음, 모르겠어요. 리부트 하면은 옮길 수 있나?
I hear you've been looking for me.
Cam? How'd you get this number?
Don't concern yourself with that. I'll be at this location. Don't make me come after you.
네, 미국 전체가 배, 배경이에요. 아, 피곤하다. 님들 다섯 시니까 일단 방종하고요. 어, 이따가 한 열 시? 아홉, 아홉 시, 열 시? 이게, 이게 맵이에요. 아홉 시나 열 시쯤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컴퓨터는 오피컴. 제 메인 방송국 한 번씩 들르셔서 오피컴 배너 한번 눌러주시고, 유튜브 한번 구독해주시고, 웹하드 쿠폰 쓰시고, 인증하셔서 퀵뷰 칠일칠 받아가시고.